안녕하세요. 피케팅의 최 원장입니다. 오늘은 원장님들이 가장 잘해야 되고 원장님들이 고객님과 가장 많은 정보를 공유해서 고객님도 원하는 것을 얻어가시고 원장님들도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상담 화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우리가 매일매일 굉장히 많은 상담을 하시죠. 예, 저도 오늘 좀 상담 많이 해가지고 목이 약간 허스키 보이스입니다. 네. 그 상담이라는 건 우리가 고객님이 오셨을 때 우리가 하는 신규 상담도 있고 처음 방문하셨을 때 신규 상담도 있고 기존 고객님을 또 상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신규 고객님은 저희가 전혀 정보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차트를 받습니다. 그죠? 이 차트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차트 안 쓰고 계신 분은 아마 없겠죠. 근데 차트의 역할이 그냥 단순히 횟수를 체크하는 걸로만 끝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그렇게 하시고 계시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이 고객님의 방문일 당연히 적어야겠죠. 방문일을 보시고 이 정도 텀으로 오고 계시면 잘 오고 계신지 안 오고 계신 건지 이렇게 체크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그날 관리한 품목, 관리한 어떤 기기, 제품, 예, 요런 거 기록을 해 놓으셔야 돼요. 예. 그리고 어떤 경우 고객님이 그날은 아무 말씀 안 하고 가셨는데 다음 주에 오셔가지고 저희한테 말씀하시잖아요. 그때 저한테 발라주신 팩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원장님, 그 팩은 얼마예요? 나도 기억 안 나. 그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품을 적으셔야 되고, 저는 지난번에 한 관리가 좋았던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도 지난주니까 기억을 더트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한 3주 전에 제가 했던 그 케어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비교해보니까요. 이렇게 하시면 3주 전에 내가 어떤 코스로 해줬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꼭 요거 적어 놓으셔야 되고, 홈 케어 구매하신 내역도 잘 적어 두셔야 돼요. 홈 케어 구매 내역. 근데 우리가 보통 크림 같은 거 구매하시고 가시면 적어도 한 크림은 4개월? 길게 양 많은 거 100ml 구매하신 분은 한 6개월 만에 재구매 하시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원장님들이 그때 구매한 거 써놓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홈 케어 구매했을 때 제품 이름이라든지 가격 이런 거 정확하게 기입해 놓으시고, 행사로 구매하셨다면 그 행사 금액이 아니면 고객님이 불만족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내가 해소할 수 있게 대처를 하셔야 돼요. 이달에 또 다른 행사가 있으면 그 행사 제품을 가지고 두 개를 추천하든지 이런 방법을 또 하셔야 되기 때문에 차트를 잘 적으셔야 되죠. 네, 잠깐. 그래서 여기서 차트라는 역할이 횟수라든지 방문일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하기 때문에 기존이든 신규든 이거는 당연히 기록이 되어야 되고, 신규 고객님을 차트를 적으시면서 피부 진단을 거기에도 남겨 놓으셔야 돼요. 피부 진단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트에다가 또 그날 한 관리를 적어 놓으셔야겠죠. 적어 놓으셔야 되죠. 그러면 상담을 하실 때 신규분 차트 중요하고, 기존 고객님도 차트 중요합니다. 그래서 차트 제일 잘 챙기셔야 되고, 우리가 상담한 기록은 그냥 흘러 지나가게 돼버리면 이게 나도 기억이 안 날 수도 있는 거예요. 나도 엉뚱한 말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본인을 믿을 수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상담 차트에는 피부 진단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남겨두셔야 돼요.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그 차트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상담을 오셨어요. 그럼 차트 작성이 제일 먼저겠죠. 차트 작성을 하시면서 고객님이 차트 작성하시는 동안에 우리가 고객님께 해드릴 수 있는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원장님들이 이 첫 방문하신 분한테 차트를 작성을 하시게 해놓고 우리가 피부를 일단 견진, 자, 견진이란 거 뭐예요? 눈으로 보는 겁니다. 예, 눈으로 봐서 지금 현재 메이크업의 상태라든지 고객님의 어떤 피부 톤이라든지 잔주름, 모공의 분포, 각질의 상태 이런 것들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얼굴뿐만 아니라 윤곽 라인이라든지 목 같은 경우 다 견진으로 보실 수 있어요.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문진이라고 하죠. 일단 보고 나서 문진으로 고객님과 대화, 예, 물어보시는 거죠. 어떤 지금 불편한 점에 대해서 어떤 항목들을 물어볼 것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촉진. 예, 촉진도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고객님이 탄력 저하가 굉장히 고민이시다고 하면은 고객님의 피부를 저희가 터치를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뭐 고객님들께 우리가 얼굴을 만져봐도 되겠습니까? 피부를 만져봐도 되겠습니까? 라고 항상 물어보시고 만지셔야 되고요. 피부를 우리가 손바닥으로 만지시면 둔합니다, 여러분. 자, 우리 손등을 이용해서 피부를 톡톡톡 쳐보시거나 이렇게 살짝 대어보면, 손등으로 이렇게 대어보면 이 피부의 촉촉함이라든지 거칠음이라든지 피부에 느껴지는 밀도나 이런 힘이 느껴지시죠. 그리고 고객님께도 일단 제가 판단을 했고, 고객님 클렌징 하시는 동안에 또 제가 정확하게 만져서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해서 촉진은 일단 상담 중에도 만질 수가 있지만 손등으로 만지셔라. 손등 향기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예, 그래서 근데 원장님들 처음에 창업하셔가지고 진단기 너무 고가 장비 구매하시는 거 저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내 고객님들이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아직 고객님 많지 않으신데 그 진단기가 예를 들어서 한 5, 600을 한다고 해요. 예, 굉장히 비싼 거 요즘 완전히 자세히 나온 거 저도 그거 다 사용을 해봤었는데, 이런 것들이 또 해놓으면 요거 보는데 시간이 또 많이 뺏깁니다. 여러분, 요거 보는데 시간도 많이 뺏기시고 너무 적나라한 것도 단점이긴 해요. 사실 좀 더 정확하게 해줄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내가 얼마나 이걸 활용을 잘할까를 생각하셔야 돼요. 이 비싼 기계를 사놓고 그냥 전시용인 경우도 있고, 근데 또 이걸 잘 활용하실 곳은 있어요. 유동인구, 특히 어떤 유동인구? 젊은 20대, 30대 유동인구가 엄청 많은 우리 소위 말하는 친구들이 많이 노는 영스트리트 요런 데서 요거를 진단하고 상담하는 것을 비용을 행사가 2, 3만 원대로 해서 어프로치 할 수 있겠죠. 고객 미끼로 이제 끌어오는 거, 요런 작업이 될 수 있는 거리가 있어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어떤 위치적인 상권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그냥 보통 한 1, 200대 정도의 휴대하는 그런 이제 피부 진단기도 괜찮거든요. 그냥 육안으로 보고 그냥 단순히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기종을 서로 같이 진단을 찰칵해서 스마트폰 화면이나 노트북 화면으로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상담을 진행하시면 훨씬 신용도가 있겠죠. 그런 거는 이제 고객님, 원장님들께서 또 고객님들 서비스 차원에서 요 정도는 내가 할 수도 있겠다. 근데 굳이 그거 무리해서 꼭 장만하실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하기 나름입니다. 요즘 이제 굉장히 요즘 인터넷 쇼핑 좀 서치 잘 하시면은 좋은 금액대에 좋은 것도 또 구매하실 수 있고, 또 이런 거는 고장만 안 났다면 중고 구매하셔서 경제적으로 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우리가 피부 진단 일단 정확하게 돼야 되겠죠. 상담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신규 고객이든 기존 손님이든 일단 그 당시에 피부 진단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세요.
진단, 이것을 진단한다, 뭔가 진단한다. 예, 이 진단을 뭘 해야 우리가 더 유리하게 할 수 있나. 진단. 그러면 일단은 고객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 뭐겠어요? 내 피부 타입은 뭔가. 원장님들 이제 타입, 피부 타입, 요거는 피지 분비량에 따른 피지 분비가 기준이에요. 피지 분비로 따라서 건성이냐 지성이냐 복합성이냐 뭐 이렇게 중성이냐 요렇게 나누는 거예요. 문제가 아니죠. 문제성 피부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그냥 내가 타고난 피부 스타일이라든지 내가 많이 생활하고 있는 환경에 따라서 유수분 밸런스 때문에 생기는 문제예요. 이런 거는 관리 좀 부지런히 하시고 화장품 잘 바르시면은 당연히 개선되는 게 요런 부분의 문제들이죠. 그래서 손님들은 잘 몰라요. 이게 문제인 줄 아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요런 거 가지고 정확하게 원장님들이 정확하게 어떻게 건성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어떤 관리가 필요하고 지성은 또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문제가 있다. 뭐 복합성이나 중성 이렇게 다 따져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피부 타입을 일단은 구분해 주는 것도 고객님을 위한 서비스예요. 왜? 고객님이 나를 만나서 자기 피부 타입을 정확하게 알아서 어떤 이제 화장품 쇼핑 가셨을 때 내 피부의 타입에 맞는 화장품을 잘 고르시게만 도와드려도 원장님은 고객님에게 훌륭하신 원장님이 되시는 거고 믿을 만한 신뢰가는 원장님이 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문제, 어떤 문제, 이 문제가 문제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문제야. 왠 줄 아세요? 저도 경험이 작을 때는 이 실수를 했었어요. 제가 더 잘 안다고 항상 생각합니다. 원장님들도 그러시죠. 왜냐하면 우린 전문인이니까 내가 더 잘 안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분 마음속에 들어갔다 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분 마음을 알 수 없는데 우리는 우리가 더 아는 지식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자신하는 경우가 있어서 고객님하고 상담의 길이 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고객님이 오셨어요. 근데 그 고객님은 정말 본인이 피부관리실을 방문한 목적이 그냥 난 쉬고 싶어서 오신 거예요. 우리 그런 경우 많아요. 직장에서 하루 종일 시달리다가 6시에 퇴근했어요. 근데 지금 집에 바로 가면 우리 직장 여성이면서 주부신 분들 어때요? 또 출근하는 거야. 우리 집으로. 이제 집에 출근해서 아내와 엄마로의 역할을 또 해야 돼. 그럼 어때요, 사람이? 아침부터 지금 쭉 달려왔는데 지금 거의 탈진 상태예요. 배터리가 다 나갔어. 근데 또 집에 가서 어떻게 해야 돼? 일해야 돼. 그러니까 조금 자기를 아끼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직장 근처나, 근데 집 근처에선 잘 안 가게 돼요. <laughs> 어찌됐든 그 다음에 제가 또 기회가 되면 상권 얘기하시면서 또 얘기 드릴 수 있는데, 우리가 그 직장 근처에서 잠깐 가서 지금의 피로를 약간 녹여내고 가뿐하게 해서 집으로 가시는 일주일에 하루에 사치를 누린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예. 근데 저도 직장을 다니면서 육아하고 살림 살았기 때문에 저도 그 심정 100% 이해합니다. 정말 그래서 한의원을 다닌 적도 있어요. 잠깐 거기서 누워서 침 맞고 좀 따뜻하게 온열하고 누워있다가 가는 게 너무 좋았어요. 30분이어도. 그래서 이제 그런 고객님이 오셨을 때 자기 본인의 문제는 그냥 그거였어요. 난 여기서 편안하게 누워서 한 40분이나 50분이라도 쪽잠을 자고 충전해서 가고 싶었어. 근데 나는 뭣도 모르고 거기다 대놓고 고객님은 기미 때문에 문제시네요. 아니면 고객님 지금 본격적인 노화 시작으로 처짐이라든지 콜라겐 유실이 많이 보이시니까 진피층을 건강하게 해주는 관리가 필요하다고 열띤 상담을 해보세요. 그분은 어떻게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래서 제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 고객님 저희 샵을 방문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실까요? 이 두 가지 질문을 던지게 되면요, 고객님들이 얘기하십니다. 네, 저는 일단 피부 좀 촉촉하게 너무 요즘 화장품도 열심히 안 발라서 간단하게 한번 받아보고 싶어서 왔어요. 요렇게 얘기를 하시면 힐링 코스 쪽으로. 근데 저는 요즘 친구들보다 제가 이 주름이 너무 심한 것 같고요. 여기 처짐이 너무 속상해요. 원장님 이거 어떻게 할 방법 없을까요? 이렇게 하면 이분은 특수관리죠. 스페셜 케어. 상담이 좀 더 깊어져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 먼저 판단하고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중요한 건 뭐냐면 고객님이 생각하시는 고민과 제가 봤을 때 문제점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 제가 봤을 때 이분은 일단 여드름이 나 있어서 이게 제일 문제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드름을 케어할 어떤 상담 코드로 잡아가고 있는데, 이 고객님은 근데 원장님 저는 이 여드름이 어릴 때부터 평생 나고 있어가지고 사실은 제가 온 이유는 여기 눈가에 잔주름 때문에 왔거든요. 그러면 이게 다시 주름 상담으로 이렇게 턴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처음부터 우리는 컨셉을 알고 가야 되겠죠. 그래서 방금 얘기한 방문 목적 상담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건 진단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일단 방문 목적입니다. 방문 목적을 파악을 하고, 예, 방문 목적, 예. 그리고 그 고객님의 입장에서의 고민 들어보시고, 예. 그 다음이 이제 우리가, 예, 타입을 진단하고요. 일단 피부 타입을 진단하시고 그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을 제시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고객님하고 저하고 일치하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